뭐 실거래가 신고 제도 시험에 매년 두 문제 정도가 출제가 되거든요. 박문각클라쓰 부동산 거래 신고할 때 이 서식 있죠. 이 서식이 또 시험에 자주 묻죠. 오늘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 서식 작성의 내용 이걸 한번 간단하게 여러분들 핵심을 정리해 드리겠어요. 서식 작성에 관한 내용으로 타당한 거 이렇게 나오면, 자, 외국인들도 뭐래요? 실거래 신고를 해야 한다고 그랬잖아. 이때 국적을 반드시 기재해야 된다는 거 기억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외국인들은 매수 용도를 반드시 체크해야 됩니다. 너희들이 왜 토지를 사고 왜 주택을 샀냐? 그 용도가 뭐냐? 그래서 레저용, 상업용, 공장용 등 용도를 표시해야 된다. 자, 이렇게 나오면 맞는 질문이에요. 니은번을 볼까요? 공급계약이라는 것은 여러분 항상 아파트 분양받는 생각을 해보세요. 토지 같은 거 분양, 택지 분양. 그 다음에 이것을 내가 피받고 전매합니다. 전매란 건 등기 전에 판다고 해서 분양권이나 입주권을 파는 걸 우리가 전매란 말을 써요. 자, 이 경우에는 물건별 거래가격이라든지 그 다음에 총 실제 거래가격 이런 걸 여러분 실거래 신고할 때는 반드시 부가세를 포함한다. 주의하셔야 돼요. 부가세를 포함한다. 그래서 분양권, 입주권, 그 다음 물건별 거래가격. 물건별이란 다수의 부동산을 거래했을 때 각각의 가격을 쓸 때 부가세를 포함해서 써라. 총 실제 거래가격은 아까 전체 가격을 신고할 때도 부가세를 포함한다. 이렇게 기억하셔야 돼. 그 다음에 디귿번. 이런 면적을 실거래가 신고할 때 면적을 쓸 때는 집합건물이죠. 이것은 동호수별 전용 면적을 써야 돼요. 집합건물은 전용 면적. 기타 건축물은 연면적이라는 거예요. 연면적이 뭐예요? 바닥 면적의 합을 우리가 연면적이라 하죠. 이게 써라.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총 실제 거래가격 나오면 두 개 이상의 부동산을 합한 가격을 쓴다는 얘기예요. 총. 이때 계약금, 중도금, 잔금, 지급비를 적는다. 자, 방금 뭐라 했어요? 부가세를 포함하라고 그랬죠. 포함한 가격. 그 다음에 미음번. 당사자가 다수란 말이죠. 그럼 각자의 지분 비율을 써야 돼요. 만약에 A 것을 B와 C 이러한 사람들이 이렇게 산다 이 말이죠. 그럼 비율이 얼마냐 이 말이죠. 자, 부동산 거래계약 내용 조건 기한을 붙였다. 여러분 조건 기한도 꼭 써야 됩니다. 자, 우리가 첫 시간에 실거래 신고상 실조개 당부 중 이렇게 했잖아. 조가 뭐였어요? 조건 기한. 이거 반드시 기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모두 맞게 해서 여러분들 정리를 한번 해두시기 바랍니다. 주택임대차 신고제도. 수도권에 있는 임대차들은 군 단위까지 다 신고를 해야 돼요. 수도권이라는 게 서울특별시, 경기도, 인천광역시 이렇게 포함하는 지역이죠.
그래서 이런 지역의 주택 임대차는 신고를 해야 되는데 신고사항에 대해서 타당한 거 찾으세요 하면은 여러분 신고 대상이 6천만 원, 월세는 30만 원 초과에 이건 준주택인 기숙사, 고시원도 여러분 다 신고해야 돼. 두 번째 볼까요? 신고한 후에 해당 주택이 보증금, 차임 등의 가격이 변경됐다. 보증금을 올렸네요. 또는 내려줬네. 또는 계약이 깨졌다. 그러면 30일 내에 신고해야 됩니다. 자, 우리 매매도 30일, 임대차도 30일. 날짜는 똑같아요. 그 다음에 대급번, 임차인이 전입신고를 하네요. 여러분 어차피 임차인들은 이사 들어가고 전입신고 하게 되죠. 그렇다면 이건 신고한 것으로 봅니다. 니을번, 임대차 계약서를 제출된 경우, 여러분들이 전입신고할 때 임대차 계약서까지 가지고 제출을 하면 확정일자까지 간주해 줍니다. 아까 전입신고하면은 신고한 것으로 보는데 이때 임대차 계약서를 첨부해주면 이때는 확정일자까지도 봐주겠다. 그 다음에 맞는 얘기예요. 미음번, 임대차 계약 신고 또는 계약 변경 해제 하지 아니한 자, 제재가 있어야 되겠죠. 의무니까. 근데 신고를 안 해버렸네. 변경됐는데 안 해버렸네. 해제됐는데 안 했네. 그러면 이 주택 임대차 신고는 다 과태료 100만 원 이하입니다. 싸게 줬어요. 100만 원 이하. 그 다음에 비입번도 잘 기억하세요. 그럼 무엇을 신고하라는 거냐? 신고할 사항. 우리가 여러분 첫 시간에 우리 매매 신고사항은 실조개 당부 중 외웠잖아. 그럼 임대차도 신고할 사항이 뭐냐 물어볼 수 있겠죠. 인적사항은 반드시 써야 되죠. 그 다음에 어디에 있는 임대차냐? 목적물 그 소재지라든지 현황을 써야 되겠죠. 그 다음에 당연히 보증금 아까 6천 초과 월세 30만 원 초과니까 그거 써줘야 되겠죠. 그 다음에 계약일 30일 내에 신고해야 되니까 계약일. 그 다음에 계약기간 임대차니까 매매는 이런 거 없었죠. 그 다음에 특히 중요한 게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 여부. 요즘에 화두가 되고 있는 임대차니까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 여부가 신고를 해야 된다 이 말이죠. 그래서 이거 역시도 제가 정리형으로 모두 맞게 해놨어요. 자, 다시 한번 여러분 주택임대차 신고 제도는 잘 정리하고 가시는데 최소한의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정리를 하세요. 일단의 신고 대상의 보증금 6천만 원 초과, 월세는 30만 원 초과. 둘 중에 하나만 초과돼도 신고해야 돼요. 고시원 이런 것도 다 신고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신고한 후에 가격이 변경됐다, 해제됐다도 신고해 줘야 돼요. 다 30일입니다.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임대차 전입신고 당시에 계약서까지 제출하면 확정일자 받은 것으로 본다는 거예요. 제재는 100만 원 이하고 신고사항, 자, 계약갱신 요구권, 자, 이런 것들을 잘 정리를 해 두시기 바래요.